할렐루야. 오늘을 허락하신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기쁨 얻는 하루 되시길 기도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사도행전 22장 6절로 11절의 말씀입니다. 바울이 그중 일부는 사두개인이요 다른 일부는 바리새인인 줄을 알고 공회에서 외쳐 이르되 여러분 형제들아 나는 바리새인이요 또 바리새인의 아들이라. 죽은 자의 소망 곧 부활로 말미암아 내가 신문을 받노라. 그 말을 한즉 바리새인과 사두개인 사이에 다툼이 생겨 무리가 나뉘어지니 이는 사두개인은 부활이 없고 천사도 없고 영도 없다 하고 바리새인은 다 있다 함이라. 크게 떠들새 바리새인 편에서 몇 서기관이 일어나 다투어 이르되 우리가 이 사람을 보니 악한 것이 없도다. 혹 영이나 혹 천사가 그에게 말하였으면 어찌하겠느냐 하여 큰 분쟁이 생기니 천부장은 바울이 그들에게 찢겨질까 하여 군인을 명하여 내려가 무리 가운데서 빼앗아 가지고 영내로 들어가라 하니라. 아멘. BTS라는 세계적인 그룹이 Epiphany라는 제목의 노래를 내면서 이 단어가 세간의 관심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Epiphany는 갑자기 떠오르는 통찰, 전혀 생각지도 못했던 지혜라는 뜻입니다. 삶을 살아가다 보면 갑자기 신기한 깨달음을 얻을 때가 있습니다. 저도 설교를 준비하다 보면 도무지 생각이 진행되지 않다가 갑자기 아 하는 깨달음을 얻을 때가 있습니다. 나중에 생각해보면 내가 어떻게 이런 생각을 했지? 라고 느낄 만큼 신기하고 묘한 느낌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도 아마 생각지도 못했던 지혜가 떠오르는 경험을 한 번쯤은 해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Epiphany를 위로부터 오는 지혜, 신이 주는 신비한 지혜라고도 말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바울이 그런 경험을 합니다. 바울은 지금 사면초가에 빠진 상황입니다. 성전에 이방인을 데리고 들어갔다는 오해를 받아 느닷없이 끌려왔고 제사장들을 비롯한 산헤드린 공회의 회원들 앞에서 신문을 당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심지어 대제사장과 말다툼을 벌여 더욱 상황이 심각해진 상태입니다. 그런데 그때 놀라운 지혜가 떠오릅니다. 산헤드린 공의회 회원들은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으로 나뉘어져 있는데 그들 중 바리새인을 자기 편으로 만들어야겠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그래서 느닷없이 나는 바리새인이요 바리새인의 아들이라. 죽은 자의 소망 곧 부활로 말미암아 내가 신문받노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자신을 바리새인이라 소개한 것을 넘어 사두개인들이 가장 민감하게 생각하는 부활에 대해 건드린 것입니다. 사두개인들은 부활과 천사에 대해 전혀 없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바울의 말 때문에 결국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의 싸움이 일어났고 바울은 종교적 신문을 쉽게 빠져나올 수 있었습니다. 심지어 바리새인들은 바울이 죄가 없다고 선언하기까지 했습니다. 주님은 우리가 생각지도 못한 지혜를 때에 따라 허락하시며 우리를 이끌어 주십니다. 바울을 어려움 가운데에서 도우신 것처럼 말입니다. 우리는 세상의 지식, 사람의 지혜만으로 절대 살아갈 수 없습니다. 우리를 도우시는 그 놀라운 주님의 지혜로 우리는 하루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지혜는 그 얻은 자에게 생명나무라, 지혜를 가진 자는 복되도다. 오늘도 그 귀한 주님의 지혜를 간구하십시오. 나의 부족한 지혜를 채워달라고 기도하십시오. 사랑 많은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삶의 통찰과 지혜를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바울에게 지혜를 주셔서 위기를 극복하게 하심을 말씀 속에서 봅니다. 주님, 우리에게도 삶의 지혜를 허락해 주셔서 삶의 문제들을 이겨내게 하옵소서. 주님 주시는 지혜로 말미암아 사단의 궤계를 넉넉히 이겨나가게 하옵소서. 오늘도 힘과 능력과 지혜 더하여 주셔서 맡겨진 일들 잘 감당하게 하시고 세상 속에서 승리하게 하옵소서. 늘 함께 하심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